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의 은혜 아래서 저희가 정말 지금까지 늘 살아왔으며 오늘도 이렇게 주님의 은혜 아래에서 무엇보다 먼저 이 자리에 모여 하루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품 안에 있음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 얼마나 기쁜 것인지, 오직 이 안에만 진정으로 참된 평안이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모든 것들을 저희로 다시 한번 이 시간을 통하여서 생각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러한 이 마음을 또 주님이 주신 그 깨달음을 가지고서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오직 주님의 품을 정말 벗어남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룻기 1장 18절에서부터 2장 2절까지 보겠습니다. 룻기 1장 18절에서부터 2장 2절까지입니다. 네, 룻기 1장 18절에서부터 2장 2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룻기 1장 18절에서부터 2장 2절까지입니다. 18절부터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이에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하매. 아멘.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까지 결국에는 이제 룻만이 이제 나오미를 이제 선택해서 따라가기로 하였다. 근데 물론 나오미를 선택하는 것도 있지만은 결국 근본적으로는 그분의 하나님을 선택을 한 것이었죠. 그래서 자신의 죽음까지도 내가 떠나면 하나님께서 나를 벌하실 것이라고까지 말하면서 이 나오미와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과 함께할 것을 결단한 룻을 보면서 이제 나오미는 이제 더 이상 룻을 돌아가라고 말리기를 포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둘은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지요. 나오미의 입장에서는 이제 자신이 떠났던 그곳으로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나오미를 베들레헴에 있던 사람들이 보고서 떠들썩해졌다라고 합니다. 오래전에 떠났던 사람이 다시 돌아왔기 때문이지요. 심지어 뭔가 잘 돼서 돌아온 게 아니라 가족도 또 가진 것도 다 잃고 빈털터리가 되어서 돌아왔으니 더욱더 시끌시끌하였을 것이겠습니다. 사람들에게는 한편으로는 반가움이, 또 한편으로는 연민이, 그리고 어쩌면 또 한편으로는 조롱도 섞여 있을지 모릅니다. 잘 살아보겠다고 떠나더니 뭐 그런 마음도 있었을지 모르겠고, 이런 복잡한 마음들이 섞여서 이 돌아온 이가 그 나오미냐 이제 이런 식으로 말들을 하였을 것이지요. 그러한 때에 20절을 보면은 나오미가 하는 말이 나옵니다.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라. 그리고 나를 마라라고 부르라고요. 나오미는 기쁨이라는 뜻이며 마라는 슬픔이라는 뜻입니다. 나를 기쁨이라 부르지 말라. 나는 슬픔이나 어떤 괴로움이라고 불리우는 것이 어울린다. 왜냐하면 전능자께서 나를 괴롭게 하셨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언뜻 이러한 나오미의 말은 자신을 이런 처지로 만든 하나님을 향한 어떤 불만이라거나 어떤 원망 같은 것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사실은 반대입니다. 바로 이어지는 21절에서 말하고 있듯이 나오미는 이것을 여호와께서 자신을 징벌하신 것이라고 그는 여겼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께 잘못을 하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벌하셨으며 그로 인해서 내가 비어서 돌아오게 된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만드신 것이다 라고 그녀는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죄를 고백을 한 것이고, 이러한 지금의 자신의 그 모습은 하나님께로부터 마땅히 받아야 하는 죄에 대한 벌을 받은 것이다. 그런 고백을 하는 것이지요.
이것이야말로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서 죄를 깨달은 사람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죄를 지음에도 또 죄를 깨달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나를 하나님께서 벌하시는 것은 그래도 부당하지 않습니까? 이렇게까지 하시는 것은 너무한 거 아닙니까? 라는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죄를 지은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있느냐? 어떤 그런 느낌인 거죠. 그런 태도인 거죠. 과연 그 사람이 정말로 자신의 죄를 인정하는 사람일까요? 죄를 인정하는데 왜 죄에 대해서 벌을 받아야 하는 것은 인정하지 않는다는 말입니까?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그냥 용서해 주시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니냐, 그러셔야만 하는 거 아니냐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용서를 구했으니 하나님은 넘어가셔야 한다. 그게 사랑의 하나님 아니냐? 우리는 어딘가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지는 않는지요. 내가 용서받는 것이 당연한 것으로, 그래서 아무런 처벌이 내려지지 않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정말로 죽어 마땅한 죄인이라는 것을 내가 진정으로 깨닫는다면, 내가 진정으로 그 죄인됨을 인정하고 정말 슬퍼하며 뉘우친다면, 사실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그저 보일 수 있는 자세나 말이나 행동은 사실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그저 긍휼히 여겨주심을 바라는 것뿐입니다. 이러한 자신의 모습을 애통해하며 자신에 관한 처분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저는 그저 죄인일 뿐입니다. 저는 하나님한테 아무것도 어떻게 보면 요구할 수 있을 자격이 없습니다. 저를 죽이시든 살리시든 하나님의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가져야 할 모습인 것이며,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벌하실 때에도 또 나를 징계하실 때에도 그것을 어떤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이렇게 되어야 마땅한 사람이다. 내가 하나님께 잘못했기에 하나님께서 그러하신 것이라고 진심으로 고백하는 바로 이 나오미와 같은 이러한 사람이 회개하는 사람이요, 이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냥 죄 고백하고 끝나는 어떤 그런 느낌이 아닌 것입니다. 참된 회개는 이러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늘 생각하고 또 생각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하나님의 그 죄에 대한 징계에 관한 말씀 중 하나가 히브리서 12장 5절에서부터 11절까지 나옵니다. 좀 길기 때문에 제가 그냥 읽겠습니다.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렀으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가 맺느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징계란 무엇이며 그 징계를 받는 자의 자세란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징계는 당연히 누구나 받기를 원하지 않지요. 그러나 잘못한 자에 대한 징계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시라고 합니다. 오히려 이 징계가 없다면 그 사람은 사생아라고 하며, 그래서 이 징계가 있을 때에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이것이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잘못을 고치셔서 우리를 더욱더 유익하게 하기 위하여 그리하신 것이니, 이를 통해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께 복종케 된다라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징계가 받는 그 당시에는 당연하게도 즐겁지 않고 슬프나 결국 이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결국에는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되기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죄로 시작을 하였으나 그 사랑하는 자에게 내리는 하나님의 징계로 말미암아서 그 하나님께 죄를 지었던 자녀들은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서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 것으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이게 하나님께 잘못을 행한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징계인 것이며, 그렇기 때문에 이 징계를 받을 때 그것을 가볍게 여기거나 혹은 아예 그냥 낙심하거나 하지 말고 그저 인내함으로 받고 자신의 잘못으로부터 돌이켜서 참된 의의 열매를 맺도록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된 성도들의 마땅한 본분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나오미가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께로 돌아온 나오미를 하나님은 그저 징계만 하셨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1장 마지막 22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고요. 그들이 돌아왔을 때 마침 그때는 그 지역에서 추수를 시작할 때였다는 것입니다. 추수 때에 이삭을 벨 때에 하나님은 그 땅에 떨어진 이삭을 가난한 자들이 줍도록 내버려 두라고 말씀을 하셨지요. 하나님이 정하신 법입니다. 그러므로 이때는 가난한 자라도, 정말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자라도 먹을 것을 구할 수 있는 바로 그러한 때였던 것이며, 때마침 그때 이 둘은 베들레헴으로 돌아왔던 것입니다. 아, 정말 운이 좋았다. 야, 어떻게 우연히 이렇게 됐네. 그렇게 말해야 되는 일일까요? 우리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압니다. 처음 룻기를 시작하면서 말씀드렸던 것을 기억하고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룻기가 말씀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것들 중에 중요한 하나는 비록 눈에 보이지는 않으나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것에 세세하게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다스림, 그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베들레헴에 도착했을 때가 마침 추수할 때였다라고 하는 것은 그러므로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 돌아온 그들이 굶주리지 않도록 준비해 두신 것이라고. 딱 그 타이밍에 맞추어서 이들이 먹을 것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품 안에 들어온 그들이 그 하나님의 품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모든 것을 마련해 두고 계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이제 2장에 들어오지요. 우리는 이 둘을 기다리고 있던 또 하나의 희망찬 사실을 보게 됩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께서 마련해 두신 것이 있는 것이지요. 물론 나오미와 룻은 아직까지는 그러한 것이 있다는 것을 전혀 생각지도 못하고 있었지만은, 그리고 어쩌면 기대도 안 하고 있었겠지만은, 이 2장 1절은 우리에게 그러한 사실이 있다라는 것을 알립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라고요. 바로 보아스의 존재이죠. 친족이라 하면 같은 조상을 둔 그 후손들을 의미하면, 그러니까 친척과 같습니다. 가족은 아니지만은 굉장히 가까운 관계에 있는 것이며, 특별히 가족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이스라엘에서는 더욱더 그러하여서 이들 간에는 같이 어떻게 보면 공유하고 있는 의무들, 그러니까 아주 그러한 친족으로서 해야만 하는 의무 같은 것도 있었습니다. 나중에 나오겠지만 기업 물을 자의 의무와 같은 것이지요. 그만큼 이 이스라엘 사회 속에서 친족은 가족 그 다음으로 가까운 관계이며, 이러한 친족인 보아스가 있는데 심지어는 유력한 자에게까지 하였다고 말씀을 합니다. 유력하다라는 것은 재산도 많고 사회적으로도 존경받는 어떤 인격적으로도 훌륭한 그런 사람이라는 의미이지요. 그러니까 이러한 친족이며 심지어 유력하기도 한 그러한 보아스라는 사람이 있었더라라고 하는 1절에 나오는 이 소개는 이스라엘로 돌아온 나오미가 본인 스스로가 생각했을 때 나는 아무것도, 말 그대로 빈털터리로 돌아온 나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자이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아무런 희망도 없는 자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으나, 그러나 결코 그녀는 혼자가 아니며 그녀를 도울 가까운 자가 있었다라는 사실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준비해 두셨다라는 것이지요. 추수를 시작할 때, 그리고 이 친족 보아스의 존재, 이 둘은 하나님께로 돌아온 나오미와 룻을 위한 하나님의 은혜로운 예비하심이었던 것이며, 그리고 이제 2절에서부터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로운 예비하심이 나오미와 룻에게 베풀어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은 그 시작만 보겠습니다. 그 시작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베풀어지는 그 시작은 2절에서 보듯이 룻이 나오미에게 밭으로 보내주기를 요청하는 것이었습니다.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주겠나이다. 룻은 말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시 한번 나오미와 룻의 관계를 확인합니다. 룻은 먹을 것이 없는 자신과 시어머니를 위하여서 그 먹을 것을 구하러 가고자 하지요. 이제 룻은 시어머니를 먹여 살리는 입장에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언뜻 생각하기에 그냥 나갔다 오면 될 것 같고, 아니면 갔다 오겠다고 말하고 나가면 될 것 같은데 허락받고 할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룻의 이 표현은 굉장히 정중합니다. 시어머니에게 허락을 받고 있는 것이지요.
이는 이스라엘에 와서 먹을 것이 변변치 않은 고생스러운 상황 속에서조차도 변하지 않는 이 시어머니를 향한 룻의 겸손한 섬김을 보여줍니다. 이제는 자기가 먹여 살리며, 그래서 나오미의 생명은 정말 룻에게 달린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 룻은 결코 어떤 시어머니 위에 올라서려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전적으로 약자의 위치에 있는 그 시어머니를 대등한 관계조차도 아닌 자신의 위에 두고 있으며, 그래서 그 모든 일에 있어서 시어머니의 의견을 묻고 또 그에게 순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룻의 모습은 결국 성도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가를 보여주는 것이지요. 단순히 시어머니와 며느리와의 관계에 있어서만이 아니라 모든 일, 모든 관계에 있어서 성도에게는 기본적으로 이러한 겸손한 섬김의 모습이 있어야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나를 내세우지 않으며 낮아지며 섬기며 순종하는 것이 나의 마땅히 할 바요, 나에게 적합한 위치라는 것이 내 마음의 중심을 차지하고 있어야 하는 것이며, 이러한 마음이 말이나 행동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시어머니를 향한 사랑과 겸손과 순종의 마음이, 그 안에 있는 그 참된 성품이 그녀의 말이나 행동 하나하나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고 있는 것이지요. 이게 성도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앞에 하나 더 있어야 할 것이 있겠지요. 그것은 무엇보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겸손이요 또 경외함입니다. 성도가 아닌 사람도 어쩌면 이러한 성도와 똑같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더 어떻게 보면 나은 성품을 가지고 더 나은 모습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 삶이 겉으로 봐서는 더 훌륭해 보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 내면까지도요. 그러나 그 내면의 내면 안에 과연 무엇이 있는가? 사실은 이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경외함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만들어줍니다. 우리는 무엇을 잘하기 때문에 성도인 것이 아닙니다. 무엇을 열심히 하기에 성도가 아니며, 심지어는 무언가를, 그러니까 어떻게 남을 섬기는 겸손한 사랑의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도 성도인 것이 아닙니다. 어쩌면 그 모든 것들을 세상 사람들도 가지고 있을 수 있으며, 어쩌면은 성도들보다 훨씬 더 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성도라 불리우는 것은 하나님을 믿음으로부터 나오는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성도의 모든 삶이 바로 여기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이지 다른 것이 또한 그러니까 필요 없다, 어차피 세상 사람들 다 못해도 상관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사람을 향한 사랑으로 이어지며 그 마음은 겸손한 섬김의 행함을 통해서 하나님과 사람을 향해서 드러나게 되는 것, 이렇게 될 때에 우리는 이것을 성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성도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모습은 다른 하나님은 물론이거니와 다른 사람들을 향하는 그의 행함을 통해서 증거되는 것이며, 이것을 우리는 시어머니를 섬기는 룻을 통해서 보는 것입니다. 그냥 말뿐인 사랑, 또 말뿐인 겸손이 아니라 그 말과 행동이 다 이어지는 참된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과연 우리는 어떠한 성도인지를 또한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나오미와 룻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온 회개하는 자의 모습과 또 한편으로는 정말 성도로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그러한 모습을 보며 또 그러한 성도들을 하나님께서는 징계하시기도 하시며 그러함에도 언제나 은혜를 베풀기를 거두지 않으신다라는 것도 보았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도 있게 될 것입니다. 물론 징계받는 것은 가능하면 없으면 좋겠습니다만은 그러함에도 때로는 그런 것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하되 그러한 상황 속에서 더욱더 낮아지고 그러함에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는 끊이지 않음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다고 우리가 징계를 받았다고 하나님은 우리와의 관계를 끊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징계하신다는 그 사실조차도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다만 징계하실 뿐만이 아니라 은혜를 베푸시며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의 뜻 가운데에서 돌보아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않고 그러한 사랑과 은혜를 받은 또 받는 또 받을 성도로서 이 하루를 우리는 한편으로는 회개하며 한편으로는 더욱더 사랑으로 겸손히 다른 사람 아래에서 섬기는 그러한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힘써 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이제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주님, 부디 이 하루를 온전히 성도로서 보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가 정말 여전히 연약하고 또 악하여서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도 있을 것인데, 아니 그렇게 될 것인데, 그러함에도 우리가 언제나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참으로 그러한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든 우리가 믿음으로 또 인내로 나를 향한 사랑으로 그것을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러한 우리에게 또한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함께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끊이지 않으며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멈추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또한 믿음으로 확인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가기를 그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그러한 마음으로부터 마땅히 나오는 다른 사람을 향한 그냥 사랑과 섬김이 우리 안에 우리의 모든 삶을 가득 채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복됨이 이 하루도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